만약 당신이 이미 3일 동안 머리를 감지 않았다면 이 인삼 영지 샴푸를 시도해보세요. 각 병마다 한 뿌리의 인삼과 영지 추출물이 포함되어 있어 흰머리 생성을 효과적으로 줄이고 모발을 건강하게 하고 발모를 촉진합니다. 하얀 머리라도 당일에 검은 머리로 바꿀 수 있습니다.
이 샴푸는 가볍게 문지르기만 해도 풍성한 거품이 생기며 순간적으로 비듬과 두피 가려움을 제거해줍니다. 최상의 상쾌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사용 후 머릿결은 마치 살롱 케어를 받은 듯 부드러워지고 매혹적인 향기가 퍼집니다. 흰머리, 기름기 혹은 냄새가 걱정인 분들에게 이 샴푸는 확실한 해결책입니다. 풍부한 영양분이 모발 깊숙이 침투하여 각 모발을 새롭게 재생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
탁월한 세정력으로 피지와 오염을 쉽게 제거하여 두피가 자유롭게 숨 쉴 수 있게 해주며 놀라운 상쾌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유분 조절 분자가 효과적으로 모발에 침투하여 두피 건강을 개선하고 내외부로부터 아름다운 머릿결의 변화를 실현합니다. 지금 단 39,900원에 두 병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수량이 한정되어 있으며 매진 시 정상가로 돌아갑니다. 서둘러 주문하세요.